안녕하세요. 닥터시사 TV입니다. 일본의 주요 언론 아사히 신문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중재안을 긴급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행정부는 한국과 미국에 각각 중재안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우선 한국에 요청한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 정부의 강제징용 판결과 관련해 압류한 일본 기업의 자산을 매각하지 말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러면 일본에는 어떤 요구를 했을까요? 한국을 백색 국가에서 제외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더불어 한미일 함께 협의할 수 있는 방안을 고려하겠다고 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특히 일본을 향해 목소리에 힘을 주었습니다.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에 이어 백색 국가 제외까지 강행하려는 움직임에 대해 상당히 우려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일본은 8월 2일 국무회의를 통해서 백색 국가 제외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사태에 목소리를 낸 것은 두 번째입니다. 지난 19일에 기자회견을 통해 한일 양국 정상이 원하면 사태에 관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동아시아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한국과 일본의 갈등 상황이 길어지는 게 불편할 것입니다. 게다가 대선과 관련한 국내 정치 상황도 복잡하기 때문이죠. 폼페이오 국무장관 역시 한미일 외교장관 회담을 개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국과 일본은 미국의 위대한 파트너라고 치켜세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중재안에도 일본의 반응은 여전히 냉랭합니다. 아사히 신문의 보도가 전해진 후 일본의 스가 관방장관은 정례 브리핑을 열었습니다. 브리핑에서 스가 관방장관은 한국을 백색 국가에서 제외하는 방침에 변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참석한 기자들이 미국의 중재안에 대해서 못 들었냐고 반문했습니다. 스가 관방장관은 자신도 소식을 접했지만 실제 사실과는 다르다고 발뺌했습니다. 브리핑을 마치면서 현재 일본의 상황이 매우 어렵다고도 고백했습니다. 한국의 불매운동과 여행 중단이 실제로 일본에 경제적인 타격을 주고 있다는 걸 간접적으로 인정한 것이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한국을 강하게 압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스가 관방장관 말고도 일본의 핵심 인사들이 8월 2일에 있을 백색국가 제외를 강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아베 총리의 최측근인 아마리 아키라 자민당 선거대책위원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을 백색국가에서 제외할 확률은 100%이다. 99%도 아닌 100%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그는 백색국가가 원래부터 한국에게만 부여한 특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백색국가 제외는 심각하게 받아들일 만한 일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아마리 위원장은 이번 수출 규제와 한국의 백색 국가 제외를 계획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는 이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본 제품 불매운동은 전혀 영향이 없다. 부정적인 영향은 한국 기업에 돌아가게 되어 있다. 한번 지켜봐라. 영향도 없다면서 왜 계속 불매운동을 언급하는 걸까요? 정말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봅시다.